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는 시월 일일 화요일부터 시월 육일 일요일까지 진행하는 행사고요. 황금 연휴를 맞아서 통큰딜 행사로 진행합니다. 국내산 한돈 삼겹살과 목심, 롯데, 케이비국민, 신한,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리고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삼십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는 가격인데요. 백 그램당 천팔백구십 원이고요. 킹크랩은 해당 카드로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백 그램당 사천구백구십오 원입니다. 킹크랩 같은 경우는 재고 소진까지 행사 진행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고요. 뉴 한통 가득 치킨은 한 팩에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칠천칠백구십사 원, 행복 생생란은 대란으로 삼십구입니다. 한 판 육천구백구십 원, 두 판 이상 구매하시면 한 판당 오천구백구십 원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상생 대파입니다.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사백 원 할인되어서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일 인당 두 봉까지만 구매 가능하십니다. 영천 샤인머스켓 L포인트 할인으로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만 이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봉지라면 열세 종 삼천삼백이십 원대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요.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집니다. 물, 군, 얄피, 수제만두 스물다섯 종 준비되어 있는데요. 해당 카드로 두 개 이상 결제하셨을 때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개당 삼천사백구십 원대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기간은 시월 삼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반값 득템 초밥 한 팩에 만 사천구백구십오 원이고요. 한 판에 서른 개 구성입니다. 좋은 느낌 브랜드 세일 진행하는데요. 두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개당 이천오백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특별히 행사 상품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롯데 상품권 증정해드립니다. 도르코 퓨어우드 아이에이치 프라이팬 다섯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개당 만 육천사백오십 원부터고요. 한 박스 백구십 밀리리터 열여섯 개 두유 전품목 행사 진행합니다. 만 사천구백 원부터 이만 원까지 원 플러스 원 혜택 있습니다. 이번 주 핫프라이스 상품은요. 산더미 대파 소불고기입니다. 팔백 그램 한 팩이고요. 롯데, 케이비국민, 신한, 엔에이치농협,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이천구백 원이고요. 시월 일일 화요일부터 시월 구일 수요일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민속 친한우 전품목입니다. 원 플러스 그리고 원뿔뿔 등급 준비되어 있는데요. L포인트 오십 퍼센트 최대 할인하고요. 프리미엄 파타고니아 연어 필렛은 L포인트 할인으로 오백 그램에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청도 홍시 한 팩에 네 개에서 여섯 개 구성되어 있고요. 두 팩 이상 구매 시 한 팩당 오천구백구십 원. 공구 핫딜 구운 아몬드 마카다미아 팔백 그램 삼백오십 그램인데요. 각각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삼진어묵 시원한 모듬어묵, 그리고 쫄깃한 야채 사각 칠천사백팔십 원, 삼천이백팔십 원이고요. 원 플러스 원입니다. 풀무원 서울라면 서울짜장 네 개씩 들었고요. 가격은 오천사백오십 원씩 원 플러스 원이고요. 떠먹는 요구르트 삼십 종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천칠백팔십 원부터 원 플러스 원이고요. 녹차원 꿀 유자차, 레몬 생강차 외에 삼 종 일 킬로그램 용량으로 각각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 잘 풀리는 집 굿딜 삼겹 화장지는 해당 카드로 두 개 이상 결제하셨을 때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테크 실내 건조 베이킹 플러스 구연산 삼 점 사 리터 용량으로 만 구천팔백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 호주 청정우 기획팩 여덟 종 준비되어 있고요. 두 팩 이상 구매하시면 한 팩당 구천구백 원, 호주 청정우 척 아이롤은 백 그램당 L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은 시월 육일 일요일까지고요. 사십 퍼센트 할인은 칠일 월요일부터 구일까지 진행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참프레 정다운 훈제오리 슬라이스는 사백 그램에 만 사천구백구십 원 원 플러스 원이고요. 완도 전복 특사이즈로 마리당 삼천사백오십 원, 제주갈치는 대사이즈 세 마리 구천구백 원입니다. 번들새우살 삼 종 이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 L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천팔백팔십 원이고요. 광어, 연어, 모둠회입니다. 사백 그램 내외로 이만 구천팔백이십 원, 제주 황토밭 하우스 감귤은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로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되어서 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제스프리 골드키위는 여덟 개에 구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사과 대추는 한 팩에 오백 그램으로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이십사 년 김장 준비를 위한 절임 배추 그리고 해태양초 사전 예약 받습니다. 해남 절임 배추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십 킬로그램 L포인트 회원가로 삼만 사천구백 원, 여기에 해당 카드로 결제하시면 오천 원 추가 할인되어서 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예약 기간은 시월 육일 일요일까지고요. 수령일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한정 물량 만 박스 선착순 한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고요. 그 외에도 괴산 절임 배추, 그리고 평창 절임 배추, 영월 절임 배추, 절임 알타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키로당 가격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햇 건고추 사전 예약 받습니다. 해태양초 건고추와 제분 일 점 팔 킬로그램, 일 점 사팔 킬로그램로 준비되어 있고요. 십육일 수요일까지 예약 받습니다. 가격은 각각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김치 양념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경기도식, 전라도식 김치 양념은 삼 점 오 킬로그램에 삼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강원도식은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지에이피 완전미 고시히카리는 십 킬로그램 삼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양반 들기름 향이 그윽한 식탁김, 그리고 씨제이 비비고 직화 참기름김 각각 이십 봉씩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오무 훈제오리 한 팩에 만 구백구십 원이고요. 샌드위치는 각 오천구백구십 원, 해물양장피는 L포인트 할인으로 만 오천구백구십이 원, 반찬 골라 담기 행사 진행합니다. 세 개 사면 하나 더 행사 진행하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부드러운 호밀빵은 한 팩에 여덟 개로 오천구백 원이고요. 다음은 원 플러스 원 이번 주 행사 상품들입니다. 동원 통그릴 부어스트 팔천구백팔십 원, 유부초밥 사 종, 시월 삼일 목요일부터 시월 육일 일요일까지 오천이백팔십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오뚜기 스파이시 마요 포테이토 피자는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마니커 소금구이 통날개구이 사백 그램에 만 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오뚜기 파스타 소스 열두 종 오천구백팔십 원부터 육천구백팔십 원까지, 하림 더미식 상온 국물 요리 여섯 종은 각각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사조 자연산 골뱅이 한 통에 사백 그램 만 이천사백팔십 원이고요. 환절기 기능성 유아음료 열여섯 종 천오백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덴마크 임포케 치즈는 만 사천 원, 한 봉에 이백 그램이고요. 서울 유기농 우유는 칠백 밀리리터에 사천구백팔십 원, 탄산음료 대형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천백구십 원대부터 삼천육백팔십 원까지, 한진 야채 크래커 그리고 우유 크래커 칠천구백팔십 원씩, 삼립 미니 꿀호떡 두 종은 삼천사백팔십 원 되겠고요. 자임 하루 하나 유기농 레몬즙은 열네 개에 만 오천구백 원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이었고요. 다음은 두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 더 싸게 사실 수 있는 상품들입니다. 씨제이 비비고 통새우 만두 쌀떡볶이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천 원씩 할인되어서 각각 오천구백팔십 원이고요. 풀무원 노에치 피자와 핫도그 여섯 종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오천 원, 냉장 밀키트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오천구백팔십팔 원부터 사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농심 봉지라면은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천사백이십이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샘표 고추장, 된장, 쌈장 전품목입니다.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개당 천이백사십오 원부터고요. 빙그레 벨치즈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이천구백구십 원부터, 파스퇴르 위편한 속편한 요구르트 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네 개 들었고요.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삼천삼백사십 원입니다. 켈로그 그래놀라 다섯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오천구백이십이 원이고요. 제주 삼다수 그린 이 리터 여섯 병은 사천오백삼십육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 스무 병은 육천칠백이십 원입니다. 공구핫딜 하림 치킨 너겟 구천구백팔십 원, 공구핫딜 고래사 꼬치어묵 열두 개 육천구백사십 원, 공구핫딜 고래사 다섯 가지 야채 듬뿍 사각 어묵은 사천삼백삼십 원이고요. 공구핫딜 한성 와일드 크래미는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롯데 비엔나 소세지 공구핫딜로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씨제이 갓소 우동은 팔천구백팔십 원, 사 인분 용량입니다.
롯데 식사이론 만두 삼 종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으로 각각 팔천사백팔십 원이고요. 동원 살코기 마일드 참치기획은 L포인트 할인으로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하인즈 파스타 소스 다섯 종 L포인트 할인으로 삼천오백팔십팔 원부터입니다. 동원 소화나무 순수우유 기획 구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삼천팔백팔십 원이고요. 공구아뜰로 칠성사이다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삼십 캔, 코카콜라 이백십오 밀리리터짜리 삼십 캔 만 사천사백구십 원, 만 팔천삼백육십 원이고요. 공구아뜰 팜앤홈 제주감귤은 일 점 이 리터 네 병에 오천팔백팔십 원입니다. 환타 오렌지, 파인애플, 파워에이드, 토레타, 토레타 제로는 각각 구백 밀리리터씩 천 원이고요. 매일 바이오그릭 그래놀라 기획 상품으로 롯데마트 단독으로 만나실 수 있는 상품인데요. 가격은 팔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공구아뜰 롯데 초코파이는 스물일곱 개에 팔천팔백팔십 원이고요. 켈로그 프링글스 미니캔 번들입니다. 만 천구백팔십 원. 켈로그 브롤스타즈 기획팩 만 천구백팔십 원. 롯데 부여알밤 과자 디저트빵은 천오백팔십 원대부터 슈퍼너츠 피넛버터 두 종은 각각 만 천구백 원입니다. 공구아뜰 뉴트리원 이뮨 플러스는 총 아홉 개로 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세계 맥주는 여섯 캔에 만 이천 원, 코젤 보드게임 패키지 만 오천구백팔십 원, 몬테스알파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는 각각 이만 팔천팔백 원으로 L포인트 할인 적용되고요. 버팔로 트레이스는 L포인트 할인으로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롯데마트 요리하다 허니 바사삭 치킨은 오천구백구십 원, 두끼 즉석 떡볶이와 마라떡볶이는 각각 천 원씩 할인되어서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꽃게탕은 육백육십 그램에 만 천구백 원, 정통 갓소 우동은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롯데마트의 오늘 좋은 피비 브랜드 상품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인데요. 오늘 좋은 오리지널 그리고 카라멜 팝콘은 이천구백구십 원, 버터갈릭 새우칩, 블랙페퍼 슈림프 새우칩은 각각 이천 원, 오늘 좋은 먹태칩, 옥수수 똘뱅이는 천 원 그리고 이천 원 되겠고요. 오늘 좋은과 고래사의 콜라보 종합 모둠 어묵탕은 칠백 그램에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할인하는 롯데마트 식품들 소개해드렸고요. 생활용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생활용품에서는 엘지생활건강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롯데상품권 증정해드리는 행사 진행하고요. 준비된 상품으로는 피지 액체세제 아홉 종입니다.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구천사백오십 원부터고요. 아우라 퍼퓸 리필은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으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사천구백오십 원, 페리오 토탈세븐 인텐스 치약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육천구백구십 원, 페리오 이지클리닉 칫솔 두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엘지생활건강 클렌징 폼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데요. 개당 삼천구백오십 원부터고요. 온더바디 바디워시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오천사백오십 원부터, 엘라스틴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오천사백오십 원 더 만 천 원이고요. 리엔 보윤 샴푸 컨디셔너 삼 종은 각각 구천오백사십 원 되겠습니다.
공구핫딜 순샘 레몬 제품은 총 사 리터로 칠천구백 원이고요. 퍼실 파워젤과 실내 건조기획 각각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고농축 피존 기획상품 이 리터짜리 두 개 만 삼천구백 원, 케라시스 비듬케어 쿨링 샴푸는 천 밀리리터에 각각 오천구백 원입니다. 공구핫딜 샤워메이트 플라워 퍼퓸 바디워시 옐로우는 사천구백 원이고요. 다음은 인기 생필품입니다. 피지오겔 바이오더마 세타필 더마 스킨케어 다섯 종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칠천십 원부터고요. 도브 바디로션은 두 개 이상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개당 칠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존슨진 베이비로션 삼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팔천구백오십 원부터고요. 자연퐁 전품목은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되는데요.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삼천백육십 원대부터 만나실 수 있습니다. 깨끗한 나라 페퍼민트 물티슈입니다. 캡형으로 칠십 매 여섯 개 들어있고요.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육천사백오십 원, 모나리자 코튼 화이트 삼십 미터 삼십 롤 제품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만 오천사백 원, 행사 상품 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롯데 상품권도 드리고요. 하기스 역시 행사합니다. 맥스드라이 매직 컴포트 네이처메이드 스물아홉 종 준비되어 있고요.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만 오천삼백 원부터 십만 원 이상 행사 상품 구매하시면 만 원 상품권도 증정해드립니다. 크리넥스 마이비데 물티슈 전품목은 L포인트 할인으로 천팔백십삼 원부터고요. 순수한 면 제로 울트라 날개 기획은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리빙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데이쿡 프라이팬 사 종, 뉴이모션 프라이팬 오 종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팔천사백팔십 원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쓰리엠 다목적 수세미 육천삼백구십 원, 제로 스크래치 수세미는 팔천칠백구십 원입니다. 공구핫딜 실속형 종이컵 육백 개 구천구백 원, 테이크아웃 종이컵 삼백 개는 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더 좋은 부탄가스는 네 개에 오천 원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세라믹 팬냄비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이만 칠백이십 원부터고요. 락앤락 김치통 두 개 기획상품 구천구백 원부터, 오늘 좋은 극세사 누빔 패드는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이만 사천사백삼십 원부터입니다. 오늘 좋은 세탁이 편리한 베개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개당 만 구백오십 원, 그리고 만 사천구백오십 원이고요. 사이즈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좋은 메모리폼 토퍼는 칠만 구천이백 원부터, 룸바이홈 럭셔리 세면 타월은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팔천백삼십 원씩이고요. 디클린 정수 필터 사 종은 칠천오백육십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룸바이홈 호텔 발매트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육천구백오십 원이고요. 쓰리엠 올터치 막대걸레는 표준형 이만 육천이백구십 원, 대형은 이만 구천오백구십 원입니다. 쓰리엠 해당 상품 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롯데 상품권 드리고요.
아이리스 시스템 수납함 두 종, 우드탑 서랍장 두 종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사백오십 원부터입니다. 오스람 레드맨스 전구 조명기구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칠백 원부터고요. 엑스가드 레저 소품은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으로 오천구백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좋은 히트 동네의 칠천구백 원부터 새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트래커 여행 가방은 오만 구천 원부터 구만 구천 원까지입니다. 허밋 원터치 텐트는 이, 삼 인용 삼만 구천구백 원, 삼, 사 인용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 황금 연휴를 맞은 통큰 혜택과 통큰 할인, 롯데마트에서 장보기 하실 때 혜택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